열정과 낭만, 세계적 명성의 영화도시이자 문화와 축제의 도시. 바다를 품고 도심을 곁에 둔 국제관광거점의 중심 해운대. 세계적인 휴양과 환상적인 휴식을 누릴 해운대비치 골프앤리조트가 시작됩니다.
The most wonderful golf resort in the world. Haeundae Beach Golf and Resort.
해운대 비치 씨씨는 한국의 페블 비치로 불릴 만큼 천혜의 자연 경관을 자랑하며 국제대회 규모의 명품 코스 설계로 이천십육 년 한국 Best New Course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특히 부산 유일 십이 홀 ocean view가 가능한 명품 코스는 오션 코스와 마운틴 코스로 구성되어 바다의 시원함과 숲속의 쾌적함을 동시에 누리는 대자연의 감동과 함께 항구도시 부산의 낭만을 만끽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광활한 대자연을 품은 페어웨이와 푸른 바다를 눈앞에 둔 전세대 오션뷰, 럭셔리 골프 빌리지 해운대비치 골프앤리조트는 클라우드나인과 큐브텐, 오션 테라스, 펜트하우스 등 총 네 가지 컨셉의 여유로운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loud nine.
천상의 경관, 구름을 품은 아홉 개의 정자를 모티브로 한 클라우드나인은 상쾌한 숲의 향기, 에메랄드빛 바다 등 천상의 경관과 해운대비치 씨씨 페어웨이를 개인 정원처럼 누리는 품격 있는 휴식의 디테일을 갖추어 어느 하나 부족할 것 없는 지상 낙원에서의 힐링을 즐길 수 있습니다.
The Cube ten.
여유로운 공간, 열 개의 반상에서 자연과 하나 되는 큐브텐은 청량감 가득한 숲속에서 건강한 생활을 누림과 함께 프리미엄급 친환경 건축 소재의 고품격 인테리어 공간에서 환상적인 ocean view와 함께 참된 휴식을 누릴 수 있는 고급스러운 모던함과 은은함을 느낄 수 있는 귀하만을 위한 특별한 공간입니다.
Ocean Terrace.
열두 폭의 자연을 병품 삼아 에메랄드빛 ocean view를 만끽하는 오션 테라스는 고품격 프리미엄급 자재와 최첨단 시스템, 차원이 다른 ocean view 전망과 채광을 극대화한 인테리어로 마치 해외 유명 관광지에 온 듯한 특별한 일상을 누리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The Penthouse.
국내 최대 오십 미터 오션뷰 와이드 테라스의 차원이 다른 전망, 대자연의 파노라마가 펼쳐지는 펜트하우스는 최고만을 위한 풍요로운 공간 구성으로 지금껏 경험한 적 없는 귀하만을 위한 특별한 예우와 함께 당신의 삶이 예술이 되는 마법과 같은 시간을 선물합니다. 여기에 골프 빌리지의 품격을 더욱 높여줄 해운대비치 골프앤리조트만의 다양하고 특별한 커뮤니티 시설은 아무나 향유할 수 없는 private한 공간에서 클래스가 다른 깊이 있는 여유와 특별하고 완벽한 힐링을 선사할 것입니다.
세계 각국 브이브이아이피 방한의 명소, 유라시아 대륙의 출발점이자 종착점으로 최상의 접근성을 확보한 해운대비치 골프&리조트. 특별한 날에 떠나던 아름다운 여행이 당신에겐 일상이 됩니다. 인생은 한 번뿐, 기회는 지금뿐.
The most wonderful golf resort in the world.
해운대비치 골프&리조트.